안녕하세요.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입니다. 오늘은 송탄 초역세권 상업용 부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경기도 평택시 신장동 총 대지 이백칠십 평으로 구성된 이 부지는 일반 상업지역으로 건폐율 구십 퍼센트, 용적률 구백 퍼센트라는 뛰어난 개발 조건을 갖추고 있어 고층 오피스텔, 근린생활시설, 사옥, 창고형 매장 등 다양한 형태의 복합 개발이 가능한 핵심 입지입니다. 이 부지는 지하철 일 호선 송탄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 그야말로 최상의 입지 조건을 갖춘 초역세권입니다. 현재 이 부동산은 보증금 오천만 원에 임대료 오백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가치는 임대가 아닌 개발에 있으며 투자자와 시행사에게 확장성과 미래 가치를 동시에 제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매매가는 사십오억 원으로 해당 매물의 가치와 시장 평가를 반영한 매력적인 제안입니다. 현재 임대 수익이 발생하고 있지만 토지를 특정 목적에 활용하거나 장기적인 투자 또는 향후 개발을 계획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이 물건은 현금과 부동산을 결합한 유연한 혼합거래 구조를 제공합니다. 교환 대상 부동산에 따라 최대 십오억 원까지 교환 차액을 충당해 드릴 수 있습니다. 부동산 교환을 고민 중이거나 투자 목적으로 새로운 기회를 모색 중인 분들께 이번 정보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부동산 관련 정보를 제공하며 성공적인 선택을 지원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물건에 관심이 있거나 교환을 고려하시는 고객님께서도 교환 삼백육십오 티비에서 새로운 시작을 경험해보세요. 부동산 교환은 단순한 중개와는 완전히 다른 개념의 거래입니다. 전화 한 통, 문자 한 줄로 거래가 끝나는 구조가 아니며 당사자 간 조건 협의, 세금과 법률 검토, 자산가치 분석 등 전문성과 시간, 그리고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복합 맞춤형 협의 과정이 필수입니다. 부동산 교환 삼백육십오 티비는 고객님의 물물 교환 요청을 면밀히 검토하여 적극적인 교환 의사를 보이신 분들의 매물과 우수한 부동산을 선별해 우선적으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님의 소중한 자산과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모든 매물의 정확한 주소 공개를 원칙적으로 제한하고 있으며 이는 안전한 거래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치입니다. 이는 고객님의 재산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보호 조치이며 반드시 지켜야 할 의무입니다. 최근 일부 악의적인 교환 중개인과 일반 시청자가 방송을 악용해 고객 정보를 불법적으로 수집하여 권리관계가 불분명하고 시세를 과도하게 부풀린 부동산을 앞세워 교환을 유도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실제 피해가 발생하고 있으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고객님께서는 직접 맡긴 중개인을 제외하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연락이나 제안에 절대 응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접근은 사기나 기타 위험한 목적일 가능성이 높아 예상치 못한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원칙만 지켜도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교환 거래가 가능합니다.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는 고객님의 거래가 안전하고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였습니다.